호호. 카메라 어디 봐야 돼 이거? 주하. 네, 안녕하세요, 주인씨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좀 약간 동공 지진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정면을 좀 제대로 못 보고 막 조금 이럴 수가 있다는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게 카메라가 아니에요. 지금 스마트폰이라서 전면 카메라를 쓰고 있는데 이 렌즈는 여기 있는데 저는 지금 여기를 봐야 가운데 같은 느낌이 들어서, 자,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주화 주인씨입니다. 네, 제가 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된 이유는 드디어인가요? 주인씨가 매월 제 소식을 알려드리는 주인씨 뉴스 영상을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5월 뉴스 겸 녹화용 노가리를 하기 위해서 화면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약간 색다른 점이라면 원래 주인씨가 항상 여기 뭐 얼굴 막 가렸잖아요.
Bring it. Yo.
근데 오늘은 안 가렸죠. 아직 살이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니지만 예전에 비해서 조금 살이 좀 빠졌기 때문에 지금 정도면 좀 민망하긴 하지만 그래도 얼굴을 드러내고 촬영을 할 정도 그런 레벨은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지금 왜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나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공모전 본선 당일에도 말씀을 드렸고 제 카메라가 바디가 촬영 도중에 파손이 돼가지고 부득이하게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Few moments later.
그래서 말 나온 김에 공모전 후기를 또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죠. 첫 번째 소식, 공모전 후기. 공모전 주최를 이제 처음 하고 예선 본선 이렇게 다 끝나는 기간까지 약 40일 정도가 걸렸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도 가져주시고 제가 구독자가 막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조회수를 많이 바랄 수는 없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이 조회수 한 분 한 분들이 알찬 조회수였다는 게 너무 좋았고, 그리고 생각보다 지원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저는 사실 한 20팀 정도만 돼도 괜찮다 싶었는데 32팀 참가를 해주셔서 굉장히 뿌듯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모전에 참가해주신 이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주인씨가 이제 공모전을 예선 그리고 본선 이렇게 라이브로 다 진행을 했었죠. 이 라이브 풀 버전은 주인씨 채널에 업로드가 돼 있으니까 봐주셔도 굉장히 좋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진짜 제가 해보니까 느낀 게, 와, 이거 혼자 준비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공모전을 하나 하기 위해서 만들어야 될 영상들이 되게 많았어요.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까지 많이 만들어야 할 줄도 몰랐고, 그거를 간과한 바람에 퀄리티 높게 진행적으로 필요한 영상들을 잘 못 만든 것 같아서 조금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참가해주신 분들이
아, 주인 씨도 많이 노력을 했구나. 지금 이런 공을 좀 많이 들였구나.
이런 게 보여졌던 것 같아서 정말 천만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이제 공모전 다시 한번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 소식이 뭐가 있니? 역시 주인씨는 강의로 벌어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강의 이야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죠.
자, 여러분들 혹시 일부 유튜브 채널들을 보시다 보면 요즘에는 그런 게 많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예전에는 어떤 유튜브 채널에서 인트로라고 하죠. 그 인트로 부분을 경기도 1인 크리에이터라고 써져 있으면서 그렇게 로고가 진행되는 영상들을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경기도청에서 주관을 하는 교육 및 발달형 플랫폼인데 주인씨가 5월부터 경기도 컨텐츠 진흥원에서 주관하는 크리에이터 강의에 거의 반정기적으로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역시 영상 편집 부문이고요. 일단 지금 잡힌 거는 5월, 6월인데 아마 계속 꾸준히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거주지가 경기도에 계신 분들은 경기 컨텐츠 진흥원 쪽에서 강의 신청 이런 거를 하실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필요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상세 내용에 하단 링크들을 참조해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눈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아, 정신 차려. 네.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또 하나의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 이 시리즈 강의는 계속 주기적으로 오픈이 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이번 달에 만약에 놓쳤다 하면 다음 달에 또 한번 지원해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관심 있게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 주인씨가 4월에 서울 미디어 대학원에서 특강을 나간 적이 있었어요. 5월에도 그런 특강의 자리가 있습니다. 근데 그 5월 특강에는 제가 강의를 하는 건 아니고 저의 작년 수강생이자 주식 관련 정보 제공 활동을 하고 계시는 리서처 TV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크리에이터 분께서 5월 달에 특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유튜브에 대해서 좀 더 뭔가 전문적인 이야기를 저렴한 비용에 <laughs> 듣고 싶으신 분들은 이 강의를 한번 참가해 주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일정과 장소 그리고 세미나를 신청하는 방법은 영상 상세 내용에 링크를 기재를 해놓을게요. 그러면 다음 네 번째 소식. 주인씨가 요즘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살짝 언급을 했었고 요즘 라이브 방송 때마다 거의 맨날 하는 말 중에 하나인 것 같기도 한데 유튜브 편집자를 구인을 하려고 합니다. 고민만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주인씨가 진짜로 유튜브 편집자를 구하려고 해요. 이미 주인씨는 뭐 영상 편집을 하는 사람이고 영상 제작을 하는 그런 사람인데 뭐 왜 편집자를 또 구하냐 이런 궁금증이 또 생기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어지는 다섯 번째 뉴스. 주인씨가 유튜브 컨텐츠를 확장을 한다면 확장하는 거고 좀 더 다양하게 만들어 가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원래 하고 있던 이런 교육 컨텐츠적인 거는 어쨌든 제가 기획하고 제가 만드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그 외적인 예능적인 그런 편집에 있어서는 아예 따로 편집자분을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주인씨는 대체 어떤 컨텐츠를 준비를 하려고 하는지, 주인씨가 요즘 유튜브 라이브도 조금 조금씩 하고는 있지만 트위치도 지금 열심히 꾸미고 있고 살을 이제 입혀가는 과정이에요. 트위치랑 유튜브 가급적이면 동시 송출로 주로 라이브 방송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 라이브 도중에 일어나는 하이라이트 에피소드, 또 이제 주인씨가 멘탈이 이제 털려가는 약간 그런 과정들도 유튜브에 이제 하이라이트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는 단순히 알려주기만 하고 정보를 제공만 해주고 교육자로서의 모습만 보여드렸었는데, 이제는 좀 더 주인씨라는 존재 자체에 대해서 다양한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선택하게 된 컨텐츠 방향성이니까
주인씨 채널에서 영상 튜토리얼도 꾸준히 봐주시면서 오늘은 이런 내용이 올라왔네, 오늘은 이 튜토리얼을 한번 봐야겠다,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시다가 아 이제 다 했으니까 아 이제 조금 머리 좀 식히고 싶은데 하면 주인씨의 예능 컨텐츠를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
네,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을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본격적으로 해보려고요. 안 되겠어 이게. 그러니까 제가 사실 교육 컨텐츠 하나만으로 유튜브 생활을 꾸준히 하기에는 저의 멘탈적인 흐름에 대한 추이를 봤을 때 아무래도 <laughs> 교육 컨텐츠만 하고는 제가 유튜브를 장기적으로 할 자신이 솔직히 말하면 자신감이 많이 낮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꾸준히 할 자신이 점점 떨어지는 것 같아서 그럴 바에는 차라리 튜토리얼을 천천히라도 꾸준히 만들면서 제 마음속에 더 깊은 곳에서 하고 싶었던 그 응어리들을 표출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편집자도 구해보려고 하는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메일만 보내주시면 제 거 영상 원본을 보내드리고 거기서 하이라이트를 이제 만드시는 거 한번 보고 최종 컨펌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좀 더 빠르게 지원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 주인씨 5월 뉴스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주인씨가 다양한 컨텐츠로 진행하는 라이브를 좀 더 관심있게 봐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인씨의 5월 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활기차게 즐거운 영상 생활을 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고, 주인씨는 항상 여러분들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 라이브 혹은 다음 튜토리얼 혹은 다음 컨텐츠 영상에서 봐요. 안녕. 주바.